데스크테리어 일할 맛 나는 책상 꾸미기 모음. 이번에 구매한 게이머 방수 대형 마우스 패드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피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넉넉한 크기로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놓아도 공간이 여유롭네요. 방수 기능이 있어서 음료수 쏟아도 걱정 없고 청소하기도 편리합니다. 홈 오피스에서 활용하기에도 적합하니 게이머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브랜드 섬원의 품질도 믿음직스럽고 재고가 있는 상태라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자동으로 페이지를 넘기는 페이지 넘기 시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과학기술 감각이 가득한 아이템이에요. 길이가 이백십 밀리미터로 적당하고 무게도 사백삼십 그램이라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직경이 백사십 밀리미터, 폭이 구십 밀리미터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특히 배터리가 함께 제공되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스마트 기기가 아니지만 그 자체로도 멋진 기능을 하고 있어요. 책을 읽거나 공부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물용으로도 좋겠네요. 다들 한번 고려해보세요. 베이스어스 블루투스 무선 컴퓨터 키보드와 마우스 콤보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유에스비 나노 수신기로 피씨와 맥북, 태블릿, 노트북에 호환되어 정말 편리하답니다. 특히 화학물질이 없어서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배터리로 작동하는데 버튼이 두 개와 롤러가 하나 있어 사용하기도 간편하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포장도 잘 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좋겠어요. 결론적으로 다양한 기기에 연결할 수 있는 점과 안전한 소재 덕분에 살림꾼으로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또 한번 사용해보세요.